나 그거는 생각 못 해봤는데. 쎄빠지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그럼 뭐 내려와야지 평생 거기 삽니까? <laughs>
내려오자.
대장님.
내려와서 집에 가야지. 부모님도 만나고 수영이도 만나고.
그냥 맨몸으로 올라가기에도 위험한데 시신 운반이라니. 엄대장, 히말라야 곳곳에 불기에 객이 된 산쟁이들이 있어. 매달려 있기도 하고 묻혀 있기도 하고 아무렇게나 덩그러니 놓여 있기도 하고.
형님,
내 말 끝까지 들어. 그게 우리 운명이야.
무슨 운명이요?
몰라서 물어. 산쟁이 운명. 그게 우리 팔자라고. 박무택, 정재영, 박정복 산에 올라갔고 산이 됐어. 그걸로 끝이야. 팔천칠백오십 미터에서 끝난 거라고. 그냥 놔둬 거기. 혼자 숨쉬기도 힘들고 한 발 떼기도 힘든 그 위로 또 누굴 밀어붙여.
그럼 저 혼자서라도 가겠습니다.
엄대장! 데리고 가야 돼요! 내려옵니다, 무택이! 글쎄 갑자기 왜 이러는데!
그럼 내려와야지. 거기서 삽니까?